얼음. 앉아. 옳지. 앉아.
예정된 기자간담회를 일주일 앞당긴 민주당 이해찬 대표.
앉아. 앉아. 옳지. 준표 앉아.
를 낮췄습니다.
엎드려.
조국 사태로 청년 등 지지층 이탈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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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준표 빵. 됐어. 준표 빵. 옳지. 준표 빵. 자, 일어나. 준표 빵. 옳지. 자, 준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준표 하이파이브. 옳지. 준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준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얼음. 땡. 준표 얼음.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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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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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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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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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요. 인사. 안녕. 안녕. 옳지. 인사. 인사. 안녕. 인사. 안녕. 준표 돌아. 옳지. 잘했어. 준표 돌아. 옳지. 잘했어. 준표 돌아. 옳지. 잘했어. 준표 돌아.
옳지, 잘했어. 준표 돌아. 돌아. 옳지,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자, 준표 돌아. 돌아. 옳지. 잘했어. 준표 돌아. 옳지. 준표 짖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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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표 짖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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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준표 이리 와. 집. 옳지, 잘했어. 준표 집에 들어가. 집. 옳지, 나와. 집. 집. 옳지, 이리 와. 준표 집. 준표 집. 집. 집에 들어가. 준표 방석. 옳지. 준표 방석. 옳지. 패드. 옳지, 이리 와. 준표 패드. 옳지, 이리 와. 화장실.
최근 유호중 사무총장을 단장으로 하는 총선 기획단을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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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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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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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이고 아이고. 준표 화장실. 옳지, 똑바로 똑바로. 옳지. 준표 화장실. 화장실. 옳지, 이리 와. 화장실. 화장실. 옳지, 잘했어. 준표 주방. 옳지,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어머, 잘한다.
점프, 점프, 점프. 이리 와. 점프, 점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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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이리 올라가.
반면 당권파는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한 막말 논란으로 윤리위에 회부된 이준석 최고위원이 속도를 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먹어. 옳지.
국회에 있는 국회방송 영상자료 보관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지난 18일에 이은 두 번째인데 이른바 패스트트랙 충돌 당시 영상을 추가로 확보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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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제외한 여야 내당이 패스트트랙.
옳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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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많이 먹어. 응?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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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려, 기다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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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려. 엎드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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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려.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줘봐. 김필이 줘. 이리 줘. 줘. 나. 나. 옳지. 빨리 타. 이리 타. 옳지. 가자. 이리 와. 김표. 슛! 슛!
어, 대사가 예고 과정을 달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제발 기만하지 말고 정직해졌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다시 시작되는 재수사는 정정당당히 어떤 후회도 없이 받았으면 좋겠다. 그 말씀해주세요. 이게 다 밝혀졌으면 좋겠어요. 그걸 기대하고.
준표 올라가. 올라가. 식탁 올라가. 올라가. 옳지. 준표 보자. 올라가. 준표 집. 올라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
극단적 나르시즘이 우리를
준표 집 밖에 나와. 일어나. 나와.
더 집단적 나르시즘. 우리가 9월에
일 나와. 준표 인형 가지고 와. 인형. 인형. 옳지. 잘했어. 앉아. 옳지. 자, 준표 인형 가자. 인형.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가져와. 놓고, 놓고. 인형 가져와. 인형. 그거 놓고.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인형 가져와. 옳지. 잘했어. 아유, 앉아. 자, 이번엔 공 가져와. 자, 준표 공 가져와. 공. 공 가지고 와. 옳지. 잘했어. 준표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가지고 와. 인형. 인형 가지고 와. 옳지. 자, 공 가져와. 공 가지고 와. 공 가지고 와. 옳지. 준표 인형 가지고 와. 인형. 인형 가지고 와. 가지고 와. 옳지. 잘했어.
옳지. 준표, 담배 가지고 와. 담배 가지고 와. 담배 가지고 와. 옳지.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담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준표, 자. 준표, 담배 가져와. 담배. 옳지. 됐어, 됐어. 자, 준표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옳지. 잘했어. 준표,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가져와. 인형 가져와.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옳지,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잘했어. 준표, 준표, 리모컨 가져와. 리모컨 가지고 와. 리모컨 들고 와. 옳지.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공 가져와. 공. 공 가져와. 옳지. 공 가져와. 공 가져와. 공. 가지고 와. 옳지. 준표, 담배 가져와. 담배. 담배. 옳지. 가지고 와. 담배. 가지고 와. 옳지. 잘했어. 준표, 인형 가져와. 인형. 인형. 가지고 와. 빨리 가져와. 어. 잘했어. 리모컨 가져와. 리모컨. 리모컨. 가지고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옳지. 잘했어. 응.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응?
자, 이제 5분 23초대를 지났습니다.
자, 나머지 세 바퀴를 남겨놓고 페이스 선수 34초대로 떨어지네요.
응?
네.
응?
이제 결승선이 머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는
4200m 구간. 34.